보이남용 새놈이에요. 새놈. 새놈. 한 놈은 콕, 한 놈은 콕 고개를 쳐박고 안 보인다. 두 놈은 보이고, 한 놈은 콕 쳐박고 있다. <laughs> 제일 겁쟁이 뭐. 한 놈은 좀 또록또록 쳐다보고 있고, 이 놈도 좀 쳐다보고 있는데, 한 놈 요거는 안에 들어간 건데, 이 놈은, 이 놈은 저렇게 갖고 고개도 안 내민데. <laughs> 보자. 얼굴이라도 한번 보자. 얼굴 한번 보자. 자, 이제 가거라. 제발. 아, 뛰어간다. 한 놈 또 숨어있다. <laughs> 어디 숨어있노? <laughs> 여기 숨어있다. <laughs> 한 일곱, 여섯, 여섯, 일곱 마리 잡았어. 그거 숨었나? 두 놈은 어디 갔노? <laughs> 숨었다. <laughs> 발 밑에 숨었다. 한 놈 또 잡혔다. <laughs> 한 놈 또 잡혔다. 한 놈 또 잡혔다. <laughs> 클로즈업. 이제 애미 따라가라. 애미가 소리도 안 내고 그만. 맞지? 말똥말똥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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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애미가 막, 내 애미가 그것들이 걱정이 돼갖고 막 멀리 가도 못하고 소리도 못 내고. 말똥말똥. 잘 커라이. 알았지? 잘 커라이.
잡히라이. 그렇지. 잡히라이. 내미하고 잘 살아라이. 당분간. 알았지, 말동아. 다음에 보자. <laughs> 언제 볼지 모르겠다. 자. 네. 촬영 끝.